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Pop goes the weasel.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오늘은 우연히 어머니를 따라서 미용실에 가서 머리 끝에만 정리하려고 갔다가 염색을 <laughs> 하게 되었는데요. 어떤가요? 저는 지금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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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제가 염색을 하고 싶어도 사 년 만에 염색을 하는 거거든요. 사 년 전에 탈색을 네 번 했다가 머리가 아작이 났어요. 근데 제가 원하는 색깔은 그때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쉬웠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머리를 계속 잘라내고 해서 이제 좀 상태가 돌아왔어요. 근데 파마를 하고 또 머리 결이 안 좋아졌는데 그 결이 안 좋아져서 염색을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냥 하고 싶어서 했는데 언니께서 제가 하고 싶은 색깔을 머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 미용실 언니가 머리를 최대한 안 상하게, 어쨌든 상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안 상하게 하는 방법으로 이제 해주셨는데 처음으로 밝은 갈색으로 머리를 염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제가 원래 탈색을 안 하기로 생각했었는데 여기 몇 군데만 이렇게 브릿지 넣듯이 겉에만 탈색을 두 번 진행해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애쉬 카키랑 애쉬 그레이를 덮었습니다. 이런 머리색이 나왔는데 이게 영상에는 실제로 보는 것 같은 색깔이 안 담기네요. 실제로 보면 굉장히 밝고 굉장히 올리브 색깔입니다. 어, 약간 이 색깔이 전체적으로 머리가 깔려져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는. 근데 영상에는 이렇게 그냥 밝은 갈색으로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잿빛 도는 카키색입니다. 예쁩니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당분간 유지할 거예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